이 반지하 투자를 하면서 얻은 거라고 하면은 사실 뭐 월세 뭐 몇십만 원도 있지만 그거는 그렇게 삶이 윤택해지진 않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다만 이제 20대에 반지하 혹은 더 부동산 투자를 한다, 혹은 더 나아가서 경매를 한다라는 모습을 스토리를 얘기할 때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고, 사실 회사를 들어갈 수 있었던 배경도 이력서에 이런 내용을 썼기도 했거든요. 예. 자기와 같은 시행착오를 하지 않게끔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 플러스 자기가 할 만한 게 점점 줄어든다. 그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가끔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아, 좋은 거면 선생님 하지 왜 이거 수업은 뭐하러 하냐, 이 강의료가 더 달콤하니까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질문을 직접적으로 <laughs> 하신 분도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나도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내가 이걸 왜 하나? 그리고 선생님도 경매도 해보고 일반 매매도 해보아서 정확히 느꼈겠지만, 특히 이 경매 시장이라는 거는 사람이 많으면 안 되잖아요.
네. 네네.
이왕이면 나만 아는 게 좋잖아요.
맞아요.
나만 알아야지. 어쨌든 이건 경쟁 입찰이니까 한 사람이라도 덜 봐야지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네네.
그러면서 나도 사실 처음에 책을 쓰면서 그때는 수업을 한다는 생각도 사실 못했었고, 책을 그냥 쓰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욕심 때문에 했는데, 그때 그 딜레마가 있었어요. 내가 굳이 이 반지하를 뭐 나만 하는 건 아니었지만 굳이 사람들한테 세상에 알려야 되는 건가?
네.
왜냐면 그러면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게 없어지는 것도 두려움도 당연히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 이유는 그런 게 없지는 않았는데 이 업 자체도 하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로 막 사업화를 해야겠다 그런 게 아니고, 가르친다는 것도 또 웃긴 것 같아요. 내 경험한 거를 같이 얘기 나누고 싶었다는 생각이 좀 있어요. 나는 선생님처럼, 선생님 뭐 대학교 다닐 때 과외 이런 거, 그리고 뭐 온라인 수업도 만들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욕구도 있지 않았어? 이렇게 알려주고 싶은?
그렇죠. 네. 저 그런 건 다 기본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난 그 욕구도 되게 있었어요. 그거를 어느 정도 절충을 해가지고 내가 만든 게 어쩌면 나는 이 수업이라고 생각한 게, 그래서 나는 이거를 한 100명 모집 이렇게 하고 싶지는 않아요. 100명 모집하면 오지도 않겠지만 어쨌든 그게 내 방향이랑도 맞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소수로 운영하려고 하는 게 그런 생각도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나는 이 일에 대해서 하고 싶었던 것도 있고, 거기서 얻는 게 난 너무 많거든. 특히 선생님 같은 분을 내가 어떻게 이렇게 만나요? 아니 진짜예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이렇게 우수한 인재를 선생님이 예전에 했던 얘기 나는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거든요.
그 채 이야기요.
채! 선생님 얘기 듣고 보니까 그 채 얘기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선생님이 좋은 회사들이 우수한 인재를 뽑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복지 혜택 같은 거 돈을 되게 많이 쓰는데, 선생님이 저를 봤을 때 되게 좋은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였잖아요.
네.
그런 채에 있어서 성능이 좋은 거 아닌가 뭐 그런 비슷한 비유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네. 사실 저도 이 반지하 투자를 하면서 얻은 거라고 하면은 사실 뭐 월세 뭐 몇십만 원도 있지만 그거는 그렇게 삶이 윤택해지진 않아요.
네.
예, 월세 몇십만 원 더 받는다고 해서 삶이 드라마틱하게 변하진 않고, 다만 이제 20대에 반지하 혹은 더 부동산 투자를 한다 혹은 더 나아가서 경매를 한다라는 모습을 스토리를 얘기할 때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고, 조금 그로 인해서 투자나 이런 거에 조금 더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한다고 생각하고, 사실 회사를 들어갈 수 있었던 배경도 이력서에 이런 내용을 썼기도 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뭐 그것만 따져서 들어간 건 아니겠지만, 예.
그랬구나. 아, 그렇죠. 당연하죠. 워낙 스펙이 또 훌륭하신 분이니까.
그러니까 재미없는 사람을 재미있게 만들어주는 스토리로서 저는 오히려 더 활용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실 뭐 당장 이것 뭐 10년, 20년 돼서 소위 말하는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됐을 때나 사실 돈이 생기는 일이지, 그럼 그 전까지는 이걸 해서 뭐가 좋냐라고 했을 때 월세 몇십만 원보다도 그냥 나라는 사람이 유니크하게 가지는 스토리인 것 같아요. 작가님도 그런 것 때문에 또 여러 유튜브도 나가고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 그렇지. 대비 효과를 주기가 되게 좋은 대상이라는 생각은 좀 있어요.
네.
특히 반지하라는 게.
네네.
일단 반지하라는 이미지는 굉장히 없어 보이잖아요. 요걸 통해서 대비되는 모습을 보여줄 때 나는 그게 되게 극적이고 멋있다는 생각도 좀 갖게 된 것 같아요. 약간의 반전 매력 같은 것들이.
그렇죠.
반지하가 아파트가 된다.
네.
이거 되게 멋있잖아요.
네.
5층짜리 아파트가 신축 아파트가 됐다. 그럴 법 하잖아. 근데 반지하가 아파트 되면 난 그게 재밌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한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부동산 업종에 있어도 예를 들면 갭 투자를 했다 혹은 아파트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 솔직히 재미가 없잖아요. 그냥 시대를 잘 탔구나 혹은 운이 좋았구나 이렇게 치부하는 사람들이 사실 많은 것 같아요.
재미가 없지.
그게 결코 운이 좋거나 그런 시대를 잘 탄 게 아니라 어쨌든 그 사람도 베팅을 해서 얻은 노력이지만 그거를 더 쉽게 비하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반대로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컨텐츠를 하는 사람은 컨텐츠 자체로 얻을 수 있는 부가 효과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그런 거를 좀 톡톡히 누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거에서 생겨나는 부가가치가 오히려 월세 몇십만 원보다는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부가가치라고 하니까 투자할 때는 저도 그걸 생각하고 한 건 아니었으니까.
네.
근데 수업도 만들고 책도 쓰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가가치가 꽤 있는 물건이고 매력이 있는 물건이구나를 다시 한번 요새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100% 반지하를 고집한 이유도 <laughs> 그게 스토리상 더 좋잖아요. 네.
아, 스토리를 좀 만들어가는 거네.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더 좋은 투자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30, 40% 정도는 그게 더 스토리 짜게 더 좋으니까.
네. 아, 그것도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쓴 책은 되게 큰 포부를 갖고 접근을 한 것도 있거든요. 이번에는 세계 시장을 생각하고 쓴 거예요. 뭐 가까운 일본이나 출간이 혹시 될 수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고 썼거든요.
네.
그럼 거기는 반지하가 왠지 잘 친숙하지 않을 것 같아서 오래된 빌라, 낡은 집 이런 표현으로 다 바꿨고 경매라는 구체적인 것도 넣지 않고 일반 매매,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일반 매매에서 300만 원 깎았다라는 얘기가 거기도 들어갔던 거거든요.
네.
그래도 두 번째 책이 나올 수 있었던 것도 내가 그냥 아파트 몇 개를 했다면 어려웠던 거 아닐까. 선생님 말씀이 공감이 되는 게 스토리 만들기가 너무 좋았어요. 이 물건이 대비 효과가 분명히 있으니까. 겉으로 봤을 때 아이 남들이 좀 꺼리는 거였지만 알고 보니까 진주 같았던 것들, 그게 나는 되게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선생님도 그 방향을 따라간다고 하니까 역시 머리도 좋은 사람이 내면까지 깨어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까지도 드네요.
네. 그게 이제 개인에 대한 브랜딩인 거죠.
아, 그죠?
네. 그러니까 뭔가 아파트 투자를 한다 그러면 귀가 얇구나라는 생각이 먼저 드는 것 같은데, 뭔가 이런 자기만의 투자가 있다 그러면 아, 쟤는 투자 철학이라는 게 있구나라고 평가를 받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투자 업종에도 들어가는데 조금 더 용이했던 것 같고, 그게 향후 씬에서도 좀 좋은 평가를 받는데 어느 정도 일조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확실히. 네. 아, 그렇구나.